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en 혹은 em 그리고 명사, 형용사 이렇게 만들어져서 동사로 바뀌는 그러한 여러 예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n이 앞에 오고요. 명사가 오는 경우 있습니다. Courage, 용기죠. Danger, 위험. Slave, 노예죠. 그리고 tangle, 얽혀있음 이런 식인데 encourage, 용기를 부여하다. Endanger, 위험에 몰아넣다. Enslave, 노예로 만들다. Entangle, 막 얽히게 하는 거죠. 그러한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명사만 오는 게 아니라 형용사도 옵니다. Able, 능력 있는. Large, 크게 하는 거죠. 큰. 그 다음에 rich, 부유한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럼 enable, 가능케 하는 거죠. Enlarge, 확대하는 거죠. Enrich, 풍성하게 하는 거죠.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em은 어떨 때 쓰이죠? Brace. 우리가 여러 가지 어원 중에서 팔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Embrace 하면 팔로 감싸 안다, 그래서 포용하다, 수용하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혹은 power. 그래서 empower, 힘을 실어주다. 그럼 뭐죠? 이 B나 P는 발음할 때 보시면 입술 두 개가 붙었다 떨어집니다. B, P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입술이 두 개가 붙을 때 M이 발음이 조음점, 즉 발음이 나오는 점이 똑같습니다. 따라서 empower, embrace가 좋습니다. 거기다 empower, embrace 가능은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두 입술이 붙는 B나 P로 시작되는 발음이 올 때면 EM이 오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간단하게 예문을 나누고요. 다음 시간에 추가적 예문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rks have been added to the endangered species list. 상어는 add to, 원래 add A to B죠. A를 B에 더하다인데 sharks가 A입니다. 따라서 수동이죠. 상어는 어디에 더해졌다? 그러면 endangered species. Species가 종이죠. 멸종 위기에 처했다. 그냥 위험에 처했다. 이거 아닙니다. 멸종 위기에 처한 종의 목록에 더해졌다. 그 말은 상어도 have been이니까 추가되었다. 최근에 상어가 멸종 위기에 처한 종이 됐네요. English will enable you to broaden your horizons. 영어는 가능케 할 것이다. Enable, able이 붙었죠? 가능케 할 것인데 네가 너의 지평을 넓힌다. Broad에다가 en을 끝에 붙였습니다. 그래서 broaden, 이건 다음 시간에 할 내용인데요. 지평을 넓히다. 그럴 땐 inbroad 이상합니다. Broaden. 즉 어떤 표현은 en이 앞에 붙고요. 어떤 표현은 뒤에 붙는데 그 부분은 어떤 규칙이라기보다는 그냥 아 이렇구나 이렇게 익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면 horizons s가 붙었죠? 지평선들.
수평선들, 지평을 넓힌다. 즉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진다. 이렇게 돼 있는데 영어를 공부하면 세상을 보는 지평이 넓혀진다. 넓어질 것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공부하면은 없지만 영어라는 것 자체가 너의 지평을 넓혀줄 것이다. 즉 영어를 공부하면 너의 지평이 넓어질 것이다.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죠. 영어는 여러 가지 그 학습 방법이 있지만 Q5 English도 대단히 소중한 방법의 하나를 제시한다 생각합니다. 충실하게 이 길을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Silence enables it. Silence enables the liars. 고요함은 그것을 가능케 한다. 고요함은 거짓말장이들을 가능케 한다. 이게 뭐죠? 결국 조용하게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으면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활동하는 그러한 여러 영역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요함은 그것을 가능케 한다. 고요함은 거짓말장이들을 가능케 한다. 가능케 한다는 느낌 우리말에 그대로 오죠. 고요하게 가만히 있음으로써 거짓말이 득세를 한다 라는 그러한 의미를 전달하게 됩니다. 오늘 en과 함께 쓰이는 명사 그리고 형용사 여러 가지를 다뤄보았습니다. 근본적으로는 대단히 쉬운데 은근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많은 반복을 꼭 필수로 한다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en 또는 em, 명사, 형용사가 들어간 여러 예문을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